감독님께서 캠 좀 맞추셨는데 어때요? 지금 괜찮아요? 오늘 친선은 이제
<clears throat> 이런 이런 게살 같은 게 좋단 말이야.
무슨 친선이라기보단 그냥 온라인 유저분들? 고구려? 그분들이랑 갑작스레 팀 짜여진 저희 팀.
후웨웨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이제 온라인 두 분, 이제 그리고 영혁이 형.
와, 다 크로노스.
아씨, 출구 못 썼어. 오케이, 우리 팀 순위 좋아. 내가 제일 못하는데?
우리 왜 칠, 팔이지?
칠번 아니에요, 영혁이 형.
대섭신님 별풍선 한 개 선물 사랑해요. 아가미호 유영혁.
어, 이거 친선 방해죄인데 저거.
오케이, 나이스.
졌어. 어, 이겼어.
일 대 영.
감독님 대신 제가 매니저 하는 거 어때요?
그 감독님은 진짜 자진해서 매니저 관리 활동하신다고 말씀하신 거라 그렇게 쉽게 내어주실 그런 분이 아니에요. 내가 인갈게. 아니야, 너가 인가. 누군지 모르겠지만.
아, 미쳤다.
뭐야, 일 등 어디 갔어?
신빌드인가 이거?
와, 진짜 몸빵. 아니, 우승 왜 자꾸 칠 등에 있어, 전판부터.
영혁이 형 저보고 자꾸 뭐라 하거든요? 칠 등 있다가 자꾸?
가, 이제.
뒤에 막아주세요.
좋았어. 얘 하나야. 좋았어. 퍼펙이야? 퍼펙 안 하고 뭐야, 저거 사 등.
오케이, 이 대 영.
내가 일 등으로 달리고 싶은데 몸싸움 너무 안 되는데.
그러다가 이제 박으면 또 제가 원래 주, 주행 약간 좀 스타일이 그렇죠?
아, 성민아, 이 등만 하면 돼. 우리 페스트.
제가 저기 앞분 한 명만 담가볼게요. 야, 한 명 뛰었어.
헐, 잠깐만.
나한테 달린 거 아니야 이거.
테러 해도 돼, 성민아.
야, 씨.
진짜 이걸, 와, 잘했어. 또 방송 분량 채워주려고 그랬겠지.
아, 안되겠다. 헤드셋 쓸게요. 저 카트 소리 이제까지 안 듣고 있거든요?
어, 나 뭐야, 왜 핸드폰 이상한 거 끼고 있냐? 야, 크로노스 역시 아직도 쫀득하구만. 내가 잡아올게 이거.
예, 형 가세요. 영혁이 형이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. 설마 못 잡겠어. 아마 뒤에 팀을 위해 데려갈 것 같은데.
대섭신님 별풍선 한 개 선물 사랑해요.
어, 이거 또 친선 방해죄 이거 날려야 되나?
숨쉬어라.
오, 어?
아, 잠깐만. 아, 친선 방해죄 이거. 이게 이기는 순위가 되긴 하겠지.
팀을 위한 희생 플레이. 어, 친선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.
다시 그 개인전 오프라인 예선을 하고 있는 기분이 스물스물 드는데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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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우리 팀이 잘하네.
아, 이게 무슨, 아, 이게 무슨, 차라리 종이 인형이 더 셀 것 같아요. 무슨 파편 맞는 것도 이렇게 아프냐.
배수미님 슈퍼채팅 이천 원 선물 사랑해요. 그 핸드봉 때문에 자꾸 박네요.
나무에 어쩌고 했었는데. 나무의 가오? 저 여기 나무 투성이인 테마인데 완전 천국이네? 아, 맞아, 나무의 축복. <laughs> 이게 나한테 헤븐이네 완전히. 오, 그래, 패배. 야자수는 빼야 될 것 같아. 그 축복이 레드팀한테 가고 있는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진짜 이렇게 해서 아무거나 손에 잡히는 거 한다.
아이.
포크에 꽂힌 망고 핸드봉. 졸라 묵은본이네. 아, 괜찮아. 순위가 이따구긴 하지만 무빙은 나를 믿어봐.
야, 뭐야.
망고의 축복인가 이건?
이등만.
대섭씨님 별풍선 한 개 선물 사랑해요.
아, 오프닝.
망고.
삼지딜.
이번에 핸드봉은 과연 어떤 핸드봉이? 어, 귀요미가 걸렸네. 펭귄스. 가자 펭귄몬. 일 등 박살내러 가자 이 펭귄 자식아. 잘했어 유영혁.
해변 어딨어, 해변. 저 아마 맞을 거예요, 저거.
아, 여기서 야자수 핸드봉을 꼈어야 되는데 해변에 펭귄을 데려와 버렸네. 동물학대 수준인데 이거.
질 것 같거든요?
오씨.
<laughs> 에.
아, 핸드봉 바꿔야지. 이제 펭귄 유통기한 다 돼가지고. 음, 아, 어, 나 뭔가 써. 아, 아, 이거 진짜 리얼 부정타는데 시작부터 부정타네. 아, 진짜 부정타네 이거. 안전하게 바깥 라인. 아니 잠깐만, 진짜 아니 온갖 삽을 다 맞고 있네. 진짜 확정이네. 아, 오 등인가?
바이.
괜찮아, 끝났네요. 칠선이었나 보네. 어, 드라이브가 끝이 났군.
저 이제 쉬러 가봐야 될 것 같아. 바이.
새벽까지 시청 너무 감사해요. 굿바이.